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민원 처리 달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런데 민원은 크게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처리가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이요. 민원 처리에서 최우선은 민원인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처리가 가능하건 아니건 말이죠. 처리가 가능한 건 해주면 되는데 처리가 안 되는 것이 문제예요. 민원 처리 달인은 불가능한 민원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민원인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자체 해결 방법을 알려주고 마무리 짓는 거예요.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오는 거예요.
사례를 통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난방을 켜지도 않았는데 난방이 들어온다는 민원이 들어왔어요. 이 세대는 올해 리모델링하고 세입자가 들어온 집이에요. 점검 결과는 난방 조절기와 구동기 전원 쪽 고장이었어요. 난방 조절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인서트가 열려서 조절기 전원 자체가 안 들어오는데도 난방이 공급되고 있었어요. 이건 관리소에서 간단히 해결할 수 없는 전문업체 영역이에요. 그래서 전문업체에 연락하여 수리하라고 알려줬는데 이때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세입자 여자는 마음에 안 들었는지 트집을 잡으려고 했어요.
우리는 세대에 민원을 나가면 분명히 선을 그어야 합니다.
세대 전용 시설은 관리소에서 책임이 없다는 사실을 주지시켜야 해요. 주민은 세대 전용 시설이 관리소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고쳐달라고 접근하기 때문이에요. 직원이 이런 사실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입자 여자가 이렇게 나온 거지요. 기대했던 공짜 서비스가 날아가자 못 먹는 감 찔러나 보겠다는 심보가 됐어요. 서비스를 못 받는 손해를 안 갚음 해야겠다는 태도로 바뀌었어요. 이걸 어디에다가 말해야 하느냐고 물었어요. 집주인, 부동산, 인테리어 업체 중에 어디에 물어야 하느냐고요.
이제부터 말을 잘해야 해요.
이런 질문은 꼬투리 잡을 구실을 찾는 거거든요. 두루뭉술 애둘러 대답하여 답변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집주인한테 얘기하면 될 거라고 하고 나오는데 느닷없이 냉장고 위치가 안 맞는다고 했어요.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사적 재산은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니라고 해야 했어요. 그러나 직원은 냉장고 뒤쪽을 살피려고 냉장고를 약간 움직였어요. 냉장고 자리가 좁아서 냉장고가 앞으로 조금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이걸 직원이 건드려서 튀어나왔다고 하며 냉장고를 집어넣으라고 했어요. 여자는 혼자 안 되겠는지 자고 있던 남편까지 깨웠어요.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직원을 붙들고 고문했어요. 냉장고를 움직이지도 않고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움직인 건데 이걸 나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직원이 항의하자 여자는 인상을 찌푸리며 일단 알았으니 가보라고 했어요.
직원은 큰일 날 뻔했어요.
선의를 갖고 성의를 보이는 것은 좋지만 조그만 실수도 용납 못하는 못된 주민에게 걸리면 당하는 거예요. 계급상 지위가 높은 주민은 본능적으로 우리를 동등한 관계로 보지 않아요. 어떻게든 부려먹고 이용해 먹으려고 해요. 최대한 부려먹고 혹시 조그만 실수라도 하면 덤터기 씌워 우려먹으려고 해요. 저는 모든 주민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어쩌다 나타나는 못된 주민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생각대로 대해주는 주민은 많지 않아요. 주민은 항상 거리를 두고 조심해가며 대해야 해요.
그래야 우리에게 덤터기를 씌우지 못하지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